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팔월 이십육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목사님 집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오늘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없는 친구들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누구든지 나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한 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도 구원받을 사람이 있을 것이다. 심판날 뒤에도 나 여호와가 부른 사람은 살아남을 것이다. 아멘. 예, 어, 오늘 말씀 계속해서 이제 요엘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요엘서 말씀에서 이제 계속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여호와의 날, 어, 그리고 심판의 날. 그러면 그런 심판의 날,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어, 요엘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앞부분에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나오죠. 자녀들은, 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성령을 주셔서, 영을 성령을 부어주셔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어, 뭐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영을 부어주셔서 그 영을 부어준 사람들이 이제 그 심판 날에 어떻게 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여호와가 말한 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도, 어, 그, 그, 그곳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심판 날 뒤에도 어, 여호와가 부른 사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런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어, 살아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 이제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 부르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생기게 되는데, 오늘 말씀은 그런 것 아닌 것 같죠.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이 있, 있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무엇을 보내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나요? 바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다. 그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이상도 보고 환상도 보게 하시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을 다해서 정말 찾고 부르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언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나요?
어, 우리가 어디에 있던 언제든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찾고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늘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또한 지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우리를 어, 그 어려움 중에서도 구원해 주시고, 어, 그 구원이라는 것이 이제 최종적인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 천국에 가는 것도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가 어려운 일에서 벗어나는 것도 어, 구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있으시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 어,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